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전문가로 모셨습니다. 자, 사장님, 제가 디젤 중고차를 살 건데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뭘까요?
예? 예. 우리 일반 사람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머플러, 디젤차의 머플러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훑어보세요. 그 손가락에 매연이 묻어나온다. 그럼 그 차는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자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더 물어 뜯어보겠습니다. 그럼 10만 킬로 된 디젤 중고차를 살 때 사지 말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 생각엔 그래요. 차라는 것은 3만 킬로든 5만 킬로든 10만 킬로든 고장은 나요. 근데 10만 킬로 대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소모품들을 교환할 주기예요. 근데 디젤차가 아무래도 가솔린 차보다 수리비가 비싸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데 저는요, 아마 중고차를 고를 때 8만, 7만 이렇게 어설픈 것보다 또 차값도 비싸지 않습니까? 한 13만. 그러면은 10만 대 다 관리를 했기 때문에 13만이 차라리 그 전보다는 낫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디젤 중고차를 여러분께서 사러 갔다 그러면 일단 머플러에다 손가락부터 넣고 보시고 색깔을 확인하시면 좋은 차와 안 좋은 차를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, 10만 킬로 약간 넘은 차, 그 전차보다는 그런 차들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시다. 다음에는 제가 다른 걸로 물어뜯으러 오겠습니다.
예.